안녕하세요. 독학구단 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에 준비한 대국은 장쉬 구단 대 이세돌 구단의 도요타덴소배 결승 3국인데요. 장쉬 구단 같은 경우는 이야마 유타 나오기 전까지 일본의 1인자로 군림했던 선수입니다. 출신은 대만인데 일본 기원에서 주로 활동을 했고요. 우승 횟수만 40회가 넘어가는 초레전드 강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세돌 구단과의 이 도요타덴소배 결승에서 맞붙었는데 1국은 장쉬 구단 반집승, 2국은 이세돌 구단 불계승, 최종국 3국까지 오게 됐습니다. 바둑은 장쉬 구단이 흑을 잡았고요. 이세돌 구단이 백을 잡았는데요. 와, 여기서는 보통 이어두는 건데요. 장쉬 구단 발빠른 정석을 좋아합니다. 뛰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는데 AI 관점에서는 여기 끊기는 게 굉장히 아픈 자리라서 이것은 백이 조금 좋다고 합니다. 장쉬 구단 두 칸으로 뛰어뒀고요. 이세돌 구단 걸쳐갑니다. 양날개 형태이기 때문에 들어가는 수가 좋죠. 받아주니까 바로 붙였습니다. 젖혀줄 수도 있는데 이거는 흑의 약점이 또 남으니까 장쉬 구단은 이것은 백이 활발하다고 봤던 거죠. 여기서 재밌는 수, 끼우는 수를 들고 나오는데요. 뒤로 받아주면은 흑은 튼튼하고 백은 양쪽 약점이 노출됐다는 겁니다. 위로 이으면 아래로 끊어서 한 점을 먹게 되고요. 아래로 있는데도 바로 위로 끊어가서 한 점을 제압할 수 있다면 흑이 만족이란 얘기입니다. 이것이 흑의 의도가 너무 보이기 때문에 이세돌 구단 입장에서도 끊는 초강수로 반발했고요. 늘고 있고 맞고 젖히기까지 되는데 장쉬 구단이 계속 젖혀가죠. 미는 거 하나 해놓고요. 계속 타이트하게 좁혀가는 장쉬 구단입니다. 여기서 이세돌 구단이 젖혀놓고 흑이 이을지 일지 선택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백이 이 자리를 늘어서 좀 크게 살 수도 있었는데요. 실전에서는 호구를 쳐서 단수를 맞는 것은 장쉬 구단이 좀 득점을 올린 장면이고요. 잇기까지 가능하고 이세돌 구단이 사실 여길 젖히고 이미 단수를 맞아서 궁도가 좁아졌습니다. 크게 살려면 여기를 찝고 이런 식으로 젖히고 호구 치면 이것도 산 형태인데요. 이런 식으로 둘 수만 있다면 더 좋았을 텐데 흑도 여기서 내리는 반발. 이 끊는 약점이 엄청 많은데도 막상 젖혀서 백의 수를 다 채워가면 끊는 것이 좀 잘 안됩니다. 그래서 이세돌 구단이 이렇게까지는 두지 못했던 것 같고요. 호구로 쪼그라들어 살았는데 이것 역시 흑이 입구자로 추근 가니까 또 받아야 됩니다. 백이 굉장히 웅크려든 모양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호구 친수도 단수를 한 방 맞았고요. 이 호구 친수도 다시 한번 입구자 맞아서 백이 좀 웅크러든 자세로 작게 살았기 때문에 흑이 여기까지 지켜서는 장쉬 구단이 좀 득점을 올린 장면입니다.
이세돌 구단은 찝어서 지금 여기에 있는 거는 이쪽 끊기는 약점이 바로 보입니다. 이거 끊고 늘었을 때 받아야 되는데 단수 치고 바로 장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흑이 위로 이어야 되는데 이걸 끊어 먹어서 그래도 잘 살았다라는 얘긴데요. 선수를 흑이 뽑았기 때문에 역시 흑이 좋습니다. 여기서 흑의 선택이 지금 귀구침을 할 수도 있고 이 모양을 키워갈 수도 있는데요. 모양을 키워간다면 여기 날일자가 일감이 되어 있고요. 귀를 굳힌다면 날일자 한 칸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 이 자리랑 이 자리랑 어떤 자리가 더 좋아 보이시나요? AI는 지금 배석이 흑돌이 많이 투자되어 있기 때문에 이 자리를 두라고 합니다. 실전 장쉬 구단 선택은 실리적인 수였고요. 이러니까 이세돌 구단이 얌전하게 둔다면 이런 식으로 들어올 수가 있는데 와, 더 깊게 들어왔어요. 세 칸이기 때문에 장쉬 구단도 당연히 째고 나오는 흐름이고요. 이세돌 구단 여기를 날아가면서 이 끊는 약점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거를 받아주면은 또 여기까지 막아서 양쪽 약간 닫았다는 의미죠. 이 수로 이 끊는 약점이 어느 정도 방비가 됐습니다. 그래서 장쉬 구단이 이것은 백의 의도다. 반발해서 갈라나오는 선택이 좋았고요. 이세돌 구단 치받고 젖히기가 들어갑니다. 흑이 그러니까 여기 단수를 쳐버렸어요. 이세돌 구단 입장에서는 전혀 불만이 없습니다. 먼저 늘 수가 있고요. 장쉬 구단이 여기를 계속 미는데요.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지금은 백이 넉점이기 때문에 이거 밀었을 때 넉점머리 때리는 거는 석점머리나 두점머리에 비해서 그렇게 아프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세돌 구단이 이 한 점을 살려나올 수가 있었고요. AI는 그래서 이 자리로 축으로 한 점 잡아두면서 여기 끊는 걸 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선수로 방비를 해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엔 여기를 밀 필요가 없이 돌이 이쪽으로 상변으로 갈 수 있다는 얘긴데요. 실전에서 장쉬 구단이 여길 미니까 이세돌 구단이 나와버렸죠. 지금 바로 여기 끊는 약점이 있습니다. 이쪽 끊었을 때 바로 걸리게 되죠. 석점이 잡힙니다. 그래서 장쉬 구단이 늘고요. 이을 때 이 교환으로 인해서 이미 방비가 됐는데요. 지금 이런 자리 둘 수도 있는데 어차피 백이 찝었을 때 다시 약점이 노출돼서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냥 미리 지킨 수를 선택했습니다. 장쉬 구단이 이렇게 견실하게 지켜뒀을 때는 이세돌 구단도 이 대마를 안정시켜 놓는 수도 충분히 생각할 법한데요. 이세돌 구단 역시 기풍 자체가 굉장히 발이 빠르고 타개에 능합니다. 손을 빼고 우변의 큰 자리를 차지해 버렸고요. 이러니까 장쉬 구단이 바로 붙여갑니다. 젖혀야 되는데 끊는 순간 장쉬 구단이 맘먹으면 이 두 점을 잡을 수 있어요. 이세돌 구단도 이쪽 단수를 친다면요. 이렇게 끊어서 두 점 잡을 수 있는데 이건 백도 빵따냄 하니까 백이 불만은 없습니다. 그러면 흑이 느는 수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백은 당연히 이어야 됩니다. 흑이 뭔가 이렇게 쉬워서 다 싸바르고 싶은데 이거는 나와서 끊기고 돌려침 당한 순간 흑이 바로 죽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흑은 뛸 수가 없고요. 가만히 막아야 되는데 백이 석점을 잡게 됩니다. 그럼 흑이 이 자리가 선수니까 이렇게 있고 백돌 전체를 공격할 수는 있는데 이 역시 백이 먼저 뛰어나가면 크게 공격당할 돌은 아니기 때문에 역시 백이 만족입니다. 그래서 이세돌 구단이 이쪽으로 치고 나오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었던 장면인데요. 실전 선택은 요 자리를 뒀어요. 그러니까 장쉬 구단이 바로 단수를 치죠. 단수를 쳤을 때 백이 잇는다면 이거는 좀 많이 무겁습니다. 백돌이 무겁죠. 이세돌 구단 생각은 흑이 단수를 쳐야 되는데 이때 여기로 치고 나온 수를 생각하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흑이 때리게 되는데요. 그때 돌아가서 잇는다면 어차피 여기 끊는 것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단수가 되고 바로 장문으로 잡히게 되죠. 그래서 끊을 수 없으니까 흑도 이쪽 호구를 쳐서 끊는 것을 계속 노려봐야 되는데요. 이때 백이 젖히는 수가 좋습니다. 끊었을 때 단수가 되니까 흑 모양이 꽤 무너지죠. 그래서 장쉬 구단이 끊지 않고 그냥 막아갔는데요. 어차피 백이 여기를 끊었을 때 이어야 되고 이거를 이었을 때 석점이 요석이니까 이어야 되는데 이제는 백이 한 점을 이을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 끊어서 단수 굴복시켰고 이거 이어서 여기 굴복시켰기 때문에 이 한 점 역할을 다 했고요. 단수가 반대편에서 들어갑니다. 흑은 이어야 되는데 백이 활용을 많이 했죠. 그 다음에 호구까지 지키니까 지금도 끊을 수가 없다는 이세돌 구단의 이야기고요. 장쉬 구단 입장에서 당연히 붙여 나와야 됩니다. 백도 늘게 되고요. 지금도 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장쉬 구단은 흑의 약점을 지키면서 이제는 백이 지켜야 된다. 선수로 방비를 한 거고요. 잇고 흑이 여기를 젖혀 나오는 변화가 됐는데 이세돌 구단이 굉장히 멋지게 잘 둔 것 같은데도 냉정하게 본다면 여전히 백돌이 한 집도 없이 떠있기 때문에 흑이 조금 더 좋다고 합니다. 이세돌 구단 여기를 붙였는데요. 장쉬 구단이 사실 손을 뺄 수도 있는데 왜 받았을까요? 실전에서 받아뒀는데요. 이 대마를 노리는 의미가 컸던 겁니다. 만약에 흑이 손을 뺐다면 백이 붙이는 수가 들어가죠. 내리는 건 끊는 게 있기 때문에 성립하지 않습니다. 흑은 이어야 되는데 만약에 단수치고 흑이 단수치고 백이 그냥 때리는 정도로는 흑이 그렇게 큰 타격은 없는데요. 일단 백집이 좀 나는 게 싫었던 것 같고요. 여기서 백이 더 강력한 수법이 있습니다. 때리는데 그치지 않고 일선으로 패를 하자는 게 있어요. 이게 패인데 만약에 백이 패를 이겼다가는 와, 이런 식으로 됐을 때 이 단수까지 굴복시킬 수 있으면 이건 백이 엄청 좋습니다. 그래서 장쉬 구단이 받았던 것 같고요.
이 받은 수 자체가 백의 대마를 계속해서 노려가는 힘을 비축한 수이기 때문에 이세돌 구단도 이제는 이 대마를 돌봐야 되죠. 꼬부려서 뒀고요. 장쉬 구단도 지금 이 103점이 생명력이 있기 때문에 여기 끊기는 거나 신경이 굉장히 쓰입니다. 두텁게 지켜두고 이세돌 구단도 한 칸 뛰어서 나가는 진행이 됐습니다. 여기서는 당연한 선택이죠. 이 흑돌도 여기 갇히게 되면 자체로는 사는 공도가 안 나고 워낙 큽니다. 네, 뛰어나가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수고요. 같이 뛰고 뛰었는데 이세돌 구단이 여기서 한 칸 뛰니까요. 장쉬 구단이 들여다보면서 받아주면은 흑돌이 선수로 정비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세돌 구단 여기서 선을 뺀 것이 좋았고요. AI는 뭐 이런 수도 추천하고 있는데 요즘 트렌드라면 이런 어깨 짚는 수를 뒀을 텐데요. 이세돌 구단 비슷한 맥락입니다. 이 자리를 갔죠. 이 백돌을 안정시키겠다는 의도인데요. 장쉬 구단 날일자로 나오니까 여기서 이세돌 구단 기술 들어가죠. 붙이고 젖힐 때 배워둘 만한 수법입니다. 여기를 끊어서 잡아야 되지 않습니까? 단수를 친다면 여기서 여기 있는 거랑 때리는 거 두 가지 선택지를 강요하고 있는데요. 때린다면 단수돼서 이 펜 흑이 졌을 때 약점이 남아서 이어야 된다고 본다면 그때 백이 같이 지켰을 때 여기 건너 붙이는 게 강력해서 흑도 다시 한번 지켜야 되기 때문에 백이 활용을 많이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실전에서 장쉬 구단이 이었는데요. 이렇게 둔다고 해도 백이 단수가 반대로 들어가서 깔끔하게 또 지켰습니다. 이쪽에서 이세돌 구단 수법이 굉장히 좋죠. 붙이고 끊어서 이 한 점을 희생타로 해서 백 모양을 깔끔히 정비한 이세돌 구단이고요. 여기까지 굉장히 미세한 사실상 5대5 바둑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제 결정되지 않은 부분이 이쪽입니다. 전장은 이쪽으로 옮겨지는데요. 하변과 우하귀, 우변이 지금 전장이 되겠습니다. 날일자를 두고 받아두니까 한 칸 띄어서 지금 이 흑돌의 모양을 확실히 한 거죠. 이쪽 끊기는 거 붙이는 것 때문에 맛이 안 좋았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세돌 구단이 정말 신출귀몰한 수법, 이세돌 구단 하이라이트가 시작이 되는데요. 일단 여기를 붙입니다. 여기서 구독자 여러분들이라면 어떤 식으로 두실 겁니까? 이걸 두면은 끊기는 게 신경이 쓰이고요. 이걸 두면은 실리적으로 많은 손실을 보는데 AI는 그냥 이렇게 물러나고 큰 자리를 다른 곳을 두어도 흑이 충분하다고 합니다. 이런 데를 들어올 수도 있고요. 이쪽도 지금 굉장히 큰 자리입니다. 실전에서 장쉬 구단 선택은 근데 그렇게 두기는 힘든 것이 지금 이전의 수순이 흑이 날일자도 한 칸 띄어서 이 집을 지키자고 했는데 붙인 거거든요. 물러나는 건 사실 인간 관점에서 생각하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당연히 내려서 차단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세돌 구단이 바로 끊어가는 것은 어떨까요? 끊고요. 나오면 이 두 점이 걸렸기 때문에 잡아야 되는데 백이 단수까지 선수가 됩니다. 있고요. 이 약점을 보강하면서 이 흑도를 노려야 되는데 쌍립이 굉장히 좋은 수죠.
근데 이렇게 뒀다가는 흑이 바로 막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백이 이었을 때 뭔가 흑이 곤란한 것처럼 보이거든요. 두면은 여기를 줘서 이건 흑이 다 잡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뭔가 흑이 막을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백이 여기를 지금 이어서 이 먹여치는 환격을 노린다고 해도 흑이 이쪽을 둬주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흑돌이 활로가 3개 있는데 이거 끊어주는 거는 활로를 스스로 채우는 자충의 수죠. 두지 않고 바깥쪽으로 조여가는 수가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 백이 역으로 걸리게 되네요. 이쪽 두면 단수를 맞아서 순식간에 줄어들고요. 이쪽을 두는 것은 이것도 백이 또 자충이라 단수를 맞게 되는 순간 한 수 부족입니다. 그래서 이세돌 구단이 뭔가 여기를 끊어가고 싶은데 바로 두는 거는 막상 흑이 막아갔을 때 그 다음이 없었죠. 그래서 이세돌 구단이 지금 이 수가 굉장히 좋은 수입니다. 흑이 받아야 되는데 똑같이 끊어갔을 때 지금 아까 그 변화도가 나오는데요. 백이 똑같이 쌍립 썼을 때 지금은 흑이 이쪽으로 끼우는 것이 성립하지가 않죠. 백이 단수를 치고 난 다음에 있기 때문에 흑이 여기를 메꿔 들어갔을 때 백이 이걸 이었을 때 흑이 여기를 치고 원래는 이돌 교환이 없기 때문에 때리고 흑이 바로 때리는 건데 지금 한 수가 늘었죠. 네, 백이 역으로 잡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장쉬 구단도 돌아가서 이 두 점을 잡아야 되고요. 이 수가 굉장히 빛을 발하고 있죠. 이세돌 구단 호구로 젖혀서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 이 석점의 활로가 다 차 있어서 계속 단수기 때문에 나가는 힘이 좋고요. 꼬부려서 받아야 되는데 호구 치고 나가는 자세 역시 좋습니다. 이세돌 구단이 집을 다 깨면서 나가고 있는 흐름인데요. 굉장히 멋진 수순이었습니다. 장쉬 구단 근데 집이 깨지긴 했는데 이 백돌을 몰면서 우변도 같이 지우면 아직까지는 뭐 5대5 바둑이라고 합니다. 젖혀가면서 몰아가죠. 이세돌 구단 젖혀서 나왔고요. 끊어서 막는 거는 양단수 때문에 막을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장쉬 구단 일단 끊어놓고 돌아가서 지켜야 되는데요. 단수 치고 나왔죠. 여기서 사실 흑이 이 한 점 살려서 싸우는 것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흑이 늘고 백이 살려야 되는데 여길 꼬부려서 백 약점을 노려갔을 때 이 싸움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실전에서는 그냥 단수 쳐준 선택을 했고요. 이세돌 구단도 잡아두는 흐름이 됐습니다. 여기서 장쉬 구단이 미세하지만 바둑이 크게 나쁘진 않거든요. 이런 거 치받는 자리에 뒀어도 굉장히 큰 자리입니다. 살리는 거는 뚫려버리니까 백이 좀 살리기가 힘들고요. 결국에 백은 별로 응수가 없는데 찝는 것까지 해서 이런 식으로 두 점을 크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큰 자리였는데요. 이런 식으로 가면은 이제 굉장히 미세한 개가 바둑인데요.
장쉬 구단이 지금 흐름 자체가 이세돌 구단이 자신의 하변 영토에서 살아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이 우변의 집을 주면 안 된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밭전짜기 때문에 째고 들어오는데요. 이 수가 이 바둑에 큰 변화를 일으키는 수가 됩니다. 이세돌 구단 당연히 뚫고 나오는데요. 단수까지 치는 자세가 왔을 때 지금 이 흑돌이 잡힌다는 생각은 전혀 할 수가 없었는데요. 막상 보니까 백돌이 엄청 두텁고요. 여기 단수까지 맞았을 땐 사활이 약간 걱정됩니다. 지금 이쪽을 이었을 때 여기는 옥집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집이 안 나면 흑이 자체로는 잡힌 거예요. 그래서 사활이 굉장히 신경 쓰인 상황이죠. 사활이 굉장히 두려운 장면이긴 한데 흑 입장에서. 근데 만약에 여기를 늘어서 강력하게 버텼다면 우변에서는 일단 흑이 이득을 굉장히 보고 시작합니다. 백이 잡으러 가려면 여기를 살려야 되는데요. 있고요. 이쪽을 들어갔을 때 여기선 집이 안 납니다. 그러니까 자체로는 죽었는데 흑도 여기를 타고 나오는 게 좀 있죠. 근데 끊는 것은 안 됩니다. 여기를 백이 박아주면 장문으로 씌워서 잡는데요. 백이 바로 조여 들어갔을 때 이거 나와서 막을 시간이 없어요. 단수로 바로 걸리지 않습니까? 이 넉점을 이을 수가 없기 때문에 흑이 성립하지 않고요. 이 끊을 시간이 없고 흑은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는데 그때 백도 어쨌든 돌아가서 지켜야 되고 이런 식으로 두었을 때 뭔가 백이 잡으러 가야 되는데 이건 부담이 엄청 크고 은근히 탄력이 있고요. 왼쪽에 백돌도 약간은 허술한 형태라서 뭔가 백이 이런 식으로까지 잡으러 가기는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장쉬 구단이 이렇게 대놓고 버텼으면은 이세돌 구단이 다 잡으러 갈 수도 있었겠지만 이 때리는 것 정도는 선수거든요. 이쪽에서 이득을 많이 보고 중앙에 백집 많이 생깁니다. 바꿔치기 정도로 해도 이렇게 해도 미세한 승부로 갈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장쉬 구단이 이런 배짱 있는 선택을 하지 못했고 대마를 보강한다고 뒀는데 최악의 수가 나왔습니다. 여기 차렷을 서는 수인데 이 수의 의도는 뭔가 이거 때리고 이 막히는 이 자리를 흑이 둔 것 같아요. 근데 사활로는 그냥 솔직히 사는 것보다 못한 것 같습니다. 이게 살면 이제 흑이 안 좋거든요. 이건 흑이 안 좋습니다. 여기도 해결 이득을 못 받고 제자리 걸음에서 살았기 때문에 안 좋은데, 그래도 이 수보다도 못한 게 이 수였어요. 이건 확실히 살아둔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쪽에서 이득을 본 상황도 아니었기 때문에 이세돌 구단 여기를 젖혀갔을 때 이 두 점이 잡히면 애초에 밭전자 들어온 흑돌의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살려야 되는데요. 계속 젖혀가서 흑이 여기서 이 한 점을 먹을 수 있는데 백이 엄청 두터워졌습니다. 여기까지 해야 되는데요. 이제 잡으러 가니까 와, 이거 큰일 났죠. 그러니까 흑 입장에선 대마 싸움으로 갈 거면은 이렇게 버티는 게 이쪽이 엄청 깔끔해가지고 백이 잡으러 올 때도요.
여기 오솔솔 타고 나갔을 때 이쪽이 철벽으로 틀어막혀 있지 않기 때문에 백이 차단할 때 입구 짜면서 그 다음에 호구 들여다보는 거 다 있지 않습니까? 넘자고 하면서 연결하자고 하면서 탄력적인 형태를 구하는 것들이 있었는데요. 지금의 선택은 이 수가 사활에 도움이 되는 수가 아닌데 백이 여기를 철통으로 선수로 다 틀어막게 돼서 그 다음에 잡으러 가니까 이 수가 굉장히 머쓱합니다. 백이 어차피 두터워졌는데 흑이 정말 머쓱하게 차려질 선수가 됐어요. 집을 만드는 수가 아닙니다. 흑 입장에서 지금 여기는 때려도 이쪽이 옥집이기 때문에 여기 한 집이 안 나면 죽습니다. 여긴 나갈 데가 없죠. 그렇다고 이런 걸 두는 거는 때려주면은 이어서 한 집이 나지만요. 지금은 먹여치는 수가 가능하죠. 여기를 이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 여기를 때려야 되는데 따내면 옥집이죠. 그래서 지금 장쉬 구단 굉장히 곤란한 장면인데요. 일단 집을 내보려 하는데 이세돌 구단이 이쪽 들어오고 두니까 역시 먹여치는 순간 흑이 집이 안 납니다. 때려야 되는데 따내니까요. 어쨌든 장쉬 구단 입장에서 이 패를 굴복을 시켜야 되는 장면인데요. 일단 패싸움이 지속되죠. 자체 패감 쓰고요. 받아주니까 때리고. 근데 이세돌 구단도 여기 자체 패감이 있어요. 때려야 되는데 때리고 들여다보고 있고 때리고 또 있습니다. 장쉬 구단이 살려고 하면 이거 때리고 먹히고 후수로 이렇게 살 수 있는데 이거는 살아도 바둑이 그대로 졌으니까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당연히 이어야 되는데요. 와, 여기 때리니까 정말 심각해졌습니다. 이쪽 두어 가는데요. 이세돌 구단 정말 맛좋게 여기 받아두니까 그 다음에 때렸을 때는 이어버렸습니다. 이제는 굴복을 해줘도 여기는 어차피 집이 아니었고 이 굴복당하는 것이 흑이 이쪽 나왔을 때 싸움에서 약간 걱정됐던 건데 지금 걱정이 전혀 없죠. 나와보는데요. 다 틀어 막아가니까 갈 데가 없습니다. 여기도 끊어 먹어도 옥집이죠. 끊어 먹는 게 의미가 없고 나와야 되는데 갈 데가 없어요. 철통입니다. 여기를 끊어 갔는데요. 이거는 뭐 흑이 사는 수는 아니고 이 백돌이랑 수상전 하자는 건데 이세돌 구단이 여기 딱 단수 치니까 이것은 한 수 차이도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서 장쉬 구단이 대마를 잡히고 이세돌 구단이 만방승으로 도요타덴소배 우승을 결정지을 수가 있었네요. 이 장쉬 구단의 밭전자사에 갈라가는 것부터가 좀 문제가 됐는데요. 흑이 냉정하게 큰 자리 두었어도 미세한 바둑이었는데 장쉬 구단의 생각은 지금 이렇게 지킨 상황에서 이세돌 구단이 현란한 수순으로 이 수까지 두면서 미리 셋업으로 이렇게 다 살려 나오니까 뭔가 지금 조급해졌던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됐을 때 흑집은 다 깨졌고 이 우변의 백집까지 그대로 나면 안 된다고 보고 뛰어 들어가는데요. 일단은 양분이 되면서 대마가 걸린 상황이 됐고요. 이렇게 됐을 때는 이쪽으로 확실히 이득을 보고 백이 잡으러 온 승부가 됐을 때도 이쪽이 터져 있기 때문에 좀 대마 싸움으로 가는 방향도 이런 식으로 두는 게 나았을 텐데요.
마지막 패착이었던 것 같습니다. 차렷을 오면서 이제 밭전자 뛰어들어간 이상 안 살릴 수가 없는 돌인데 살리는 과정에서 백이 철통이 돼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잡으러 가니까 여기서는 장쉬 구단이 딱 걸렸고요. 이세돌 구단 먹여치는 수가 준비되어 있었기 때문에 패싸움을 하다가 다 정리하고 마지막에 이어버린 순간 흑이 살 수가 없었습니다. 세계대회 결승에서 최정상급 기사끼리 대결, 이런 큰 대마가 잡히는 것도 굉장히 드문 상황인데요. 보기 드문 진귀한 모습인데 역시 이세돌 구단의 공격력, 노림수 정말 대단합니다. 이세돌 구단 전성기 때 일본의 주요 세계대회였던 도요타덴소배 결승 우승을 결정지은 3국을 한번 리뷰해봤는데요. 이번 대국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